여러분께서 즐기실 작품은요, 이 노래를 들으시면 오래 전에 친구를 만난 것처럼 너무너무 반갑고 기분이 좋으실 거예요. 어, 우리 귀에 너무나도 익숙하고 재미있고 경쾌하고 신나는 그런 음악으로 기억되는데요. I don't wanna wait입니다. 네, 제목만 듣고는 잘 모르시겠죠? 음악을 들어보시면 금방 아실 거예요. 네, 한번 들으면 중독돼 갖고 하루 종일 이 노래만 아마 부르시게 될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동작도 아주 쉽고 간단하거든요 동작 배우시고 어, 재밌고 신나게 즐겨보겠습니다 동작 설명 들어갑니다 네자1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을 포드 o 리커버 하시고 그 발을 뒤로 보내서 백락 스텝을 하실 거예요 백락 스텝을 하세요 이렇게 네자 그런 다음에 왼발을 뒤에 대각선으로. 스텝 놓고 이 오른 발을 터치하세요. 또이 오른 발을 뒤로 대각선으로 스텝 놓고 이왼 발을 터치하세요. 요것까지가 일 동작입니다. 자일 동작 오른 발부터 포드러 리커버 백락 스텝 백록 백을 하세요. 이렇게 네. 자그 다음에 왼 발을 대각선 뒤로 스텝 놓고 터치하시고 이 오른 발을 대각선 뒤로 스텝 놓고 터치하세요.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앤, 포, 파이, 식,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발을, fold 커버 recover, 그 발을 뒤로 보내서, back, l back을 하세요. 네. 그냥 그런 다음에, 이 왼발을 대각선 뒤로, 스텝 놓고, 이 오른발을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대각선 뒤에 놓고, 터치를 하세요. 카운트로1 2 3 and 4 5 6 7 H입니다. 네. 한번 더. 1 2 3 and 4 5 6 7 H입니다. 네. 자, 그다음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이 왼발을 옆에 뒤에 하시고 사이드 샤세. 사이드 차 차를 하세요. 이렇게. 네. 자, 그런 다음에 이 오른발을 앞에 스텝 놓고 왼발을 사이드 포인 하시고 또이 포인 된 왼발을 앞에 스텝 놓고 이 오른발을 사이드 포인 하세요. 네. 자, 두 번째 동작. 원, 투, 쓰리, 앤, 포. 파이, 식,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그러면 1 동작과 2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앤, 포. 5 6 7 8 2 2 3 and 4 5 6 7 8입니다. 네, 자한번 더. 1 2 3 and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입니다. 네 그다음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세 번째 동작 이 오른발을 포드 터치 하시고 사이드 터치 하시고 그 발을 몸의체중이 받치고 있는 지금 왼발을 오른발이 감으면서 세일러 스텝 비하인드 사이드 사이드를 하세요 네자그 다음에 들려있는 왼발을 크로스에 놓으시고 90도 왼쪽으로 돌면서 오른발을 백으로 놓고 그다음에 왼발을 뒤로 백 차차 백락 back, 백을 하세요 이렇게. 네 요것까지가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세 번째 동작 앞에 찍고 옆에 찍고 자 왼발을 오른발이 감싸서 세일러 비하인드 사이드 사이드를 하세요 왼발을 크로스하시고 90도 왼쪽으로 돌면서 오른발을 백으로 놓으시고 왼발로 백차차 백락 백을 하세요 이렇게 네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투 쓰리 앤포파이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자, 한번 더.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을 코스터 스텝, h i n d 왼발 together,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앞에 하시고, 왼발을 앞에 스텝 놓고, 이 오른발을 스컵 하세요. 스카프 하신 다음에 그 발을 내려놓으시면서 락킹 체어 포드로 리커버, 백너 리커버입니다. 자네 번째 동작 이 오른 발을 비하인드 투게더 포워드 앞에 코스터 스텝 하신 다음에 왼 발을 앞에 스텝 놓고 이 오른 발을 스카프 하세요. 스카프 한 발을 락킹 체어 포드로 리커버, 백너 리커버입니다. 네, 자네 번째 동작 카운트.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네, 자한번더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네, 자 그러면 3동작과 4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앞에 찍고 옆에 찍고 세일러 스텝 비하인드, n d side, s 그 다음에, 왼발을 크로스 하시고 90도 왼쪽을 돌면서 오른발을백 하시고 왼발로, 백차차 백, 락, 백을 하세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 코스터 스텝 b 하인드 투게더, 앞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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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2 네, 3 4 5 6 7 n 8 1 and 2 3 4 5 6 7 a 입니다. 네. 자, 3사 동작 한번 더. 1 2 3 4 5 6 7 8 1 2 5, 6, 7, e 입니다 네, 자 그러면 1 동작부터 4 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 세븐 앤 에잇 원앤투 쓰리 포 파이브 씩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두번째 월원투 쓰리 앤포 파이브 세븐 에잇 원투 쓰리 앤포 파이브 세븐 에잇 원투 쓰리 앤포파이 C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C seven h 입니다세 번째 월 n two three and four, five C seven one two three and four, five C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C seven a 1 2 3 4 5 6 7 A입니다. 네 번째 월1 2 3 4 5 6 7 A 1 2 3 4 5 6 7 A 1 2 3 4 5 6 7 A 1 2 3 4 5, 6, 7, 8 입니다 네 여기서는요 택도 없고 리스타드도 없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약간의 손동작과 디테일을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을 앞에 포드라 리커버 하실 때 앞모습 보시면 그냥 포드라 리커버가 아니라 오른발이 나갔기 때문에 이 왼쪽 어깨를 뒤로 이렇게 제껴서 포드라 리커버 그 발을 백으로 놨겠죠 백을 놓으면은 자 이렇게 백을 놓으시면은 이게 편해요. 이게 지금 편할 편할 거요 이게 훨씬 편해요. 그래서 몸이 이렇게 돌아가 줘야 돼요. 그래서 포드 e 리커버 백차 차를 하셨죠? 그다음에 어, 대각선 뒤로 5 6 7 t 입니다 이때 손이 뒤로 대각선 뒤로 갈때1 2 3 and 4 5 6서5할때 지금 나갈 나갈 때이 상태에서 Five, 입니다 이렇게요. 네, 자뒷 모습으로 보여드리면 one, t and f 하면서 f 하면서 여기서 지금 손을 모아요. 그다음에 five, 입니다 네, 자한번더 one, two, t h and four, f 입니다 이때 뒤로 가실 때도 이 머리를 막 이렇게 돌리지 마시고 정면을 보세요. 그래서 원, 투, 쓰리, 앤, 포, 파이, 식스, 세븐, 에잇 하시면서 몸만 이렇게, 어, 도, 돌아, 돌아가지만 이 머리까지 돌리지 마시고 머리는 정면을 보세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 원, 투, 차, 차, 차를 하셨죠? 이 오른발을 앞에 스텝을 놓을 때 손을 밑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어깨에다가 이렇게 아요 그래서 파이브, 식스 이 그다음에 세븐 할때 다시 크로스 할때 다시 어깨에 놓고 에할때 이렇게 밑으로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입니다네 이때도 아, 지금 오른발을 앞에 크로스에 놓고 왼발을 뻗었잖아요. 그러니까는 상체가 정면으로 있어서는 안 되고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기가 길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입니다 이렇게요. 네, 앞 모습으로 보여드리면 파이, 식, 세븐 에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길어 보이게. 음. 그래서 오른 발을 앞에 크로스하실 때 사이드로 뻗을 때 몸이 이렇게 돌아가줘야 되고 또 이렇게 나와서 사이드로 뻗을 때 이쪽에 가슴을 쭉 펴시면서 이쪽으로 어깨를 돌리셔야지 몸이 길어 보여요. 그래서 파이, 식 7-8입니다. 네. 자, 그런 다음에 세 번째 동작. 앞에 찍고, 옆에 찍고, 세일러. 그래서 찍고, 찍고, 세일러가 되죠. 그래서 찍고, 찍고, 그 다음에 펴요. 이렇게 해서 찍고, 찍고, 피는 거죠. 찍고, 찍고, 세일러. 그 다음에 스텝 놓고 돌, 돌아서 백. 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동작. 찍고, 찍고, 세일러, 스텝, 놓고, 돌아서, 백, 차, 차. 그 다음에, 코스터, 스텝, 놓고, 브러쉬, 락, 킹, 최, 어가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1 동작부터 4 동작까지를 어, 손을 사용해서 이어보겠습니다. 원, 투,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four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네자두 번째 이월에서 해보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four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또한번 one, two, three. And 4 5 6 7 8 2 2 3 and 4 5 6 7 8 3 2 3 and 4 5 6 7 and 8 4 and 2 3 4 5 6 7 8 입니다. 이렇게 이어집니다. 여기서는요. 택도 없고 리스타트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신나게 즐겨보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음악을 틀고 맞춰보시겠습니다.